이 프로그램은 방송통신위원회의 방송통신발전기금을 지원받아 제작한 것입니다.
너무 좋습니다. 이게 손으로 하나하나 수를 다 놨다는 것 자체가 놀랍고 우리 보자기가 이렇게 다양하고 실용적인지도 몰랐어요. 보러 오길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일단 보자기 종류가 너무 많고 자수가 이렇게나 아름다운 거라는 걸 오늘 처음 알았는데 관람하는 입장에서는 너무 반갑죠. 이런 전시를 보는 게. 지금 반 정도 본 것 같은데 더 열심히 보겠습니다.
서울공예박물관 상설 전시 자수 꽃이 피다가 열리고 있던 날, 전시실에서 만난 관람객들은 연신 아름답다는 감탄사를 내뱉으며 관람을 즐겼습니다. 전시실에는 차분한 음악이 감상에 방해되지 않을 정도의 볼륨으로 공간을 채웠고, 조명은 자수의 색감과 질감을 돋보이게 했습니다. 전시물, 음악, 조명, 전시물 간의 동선까지 준비한 이들이 얼마나 세심하게 공을 들였는지 충분히 짐작할 수 있었죠. 그런데 여기에 또 다른 단어를 하나 끼워 넣어 보면 어떨까요? 박물관의 의미를 가장 잘 설명해주는 단어, 관람객까지. 어떠세요? 이전보다 더 완벽하게 들리나요? 혹시 관람객이란 단어가 포함되면서 전시물과 음악, 조명, 동선이란 단어들에 뭔가가 더 채워져야 한다는 느낌은 받지 못하셨나요?
조명 물론 중요하죠. 유물이 돋보여야 된다는 것은 이해가 가지만 내부가 너무 어두우면 사실 걷기도 힘들고, 그다음에 뭐 유도선 같은 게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뭐 유도 블럭이라든지 유도 뭐 라인 같은 게 있으면 그걸 타고 이동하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제일 좋은 거는 그나마 유사한 거를 이제 모형으로 이렇게 만져볼 수 있도록 하면서 설명을 듣는 게 제일 좋긴 한데 아마 그런 부분은 아직 우리나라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관람객이란 단어가 들어가서 더 멋진 조화를 이루려면 그저 전시물, 음악, 조명, 동선이어서는 안 됩니다. 이 속에 더 많은 내용들이 포함되어야 합니다. 관람객이란 이름 속에는 비장애인과 장애인을 포함한 우리 모두가 있는 거니까요. 때문에 전시물 속에는 그림뿐만 아니라 그림을 설명한 음성 해설이 반드시 있어야 하고 만져볼 수 있는 촉각 전시물도 갖춰야 합니다. 또 시각장애인이 안전하게 다닐 수 있도록 동선을 효율적으로 배치하고 그에 대한 상세한 설명과 장치가 준비되어야 합니다.
그렇게 시각장애인의 권리까지 존중되어야 전시물, 음악, 조명, 동선, 관람객을 한데 모은 모두의 박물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우리 박물관의 모습은 어떨까요? 비장애인만을 위한 전시가 아니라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시각장애인을 배려한 전시인 것도 아닙니다. 이렇게 모두가 함께할 수 없는 공간이라면 이곳을 굳이 박물관이라고 부를 이유가 있을까요? KNN 라디오 특집 다큐멘터리 4부작 소리로 보는 박물관 제2부 보이지 않는 박물관 편을 보내드립니다.
복천동 박물관에 오셨는데 앞에 보시면 저 밖에 야외 고분군 있죠. 거기서 많은 유물이 나왔습니다. 1969년도부터 발굴을 시작했는데 지금 계속적으로 유물이 발굴되고 있거든요.
무더위가 한창이던 지난 8월 23일 제작팀은 5명의 시각장애인과 함께 부산 복천박물관을 찾았습니다. 삼국시대의 유물과 분묘도 있지만 가야사를 공부할 수 있는 최고의 공간이죠.
그 다음에 청동기 시대에 가면 여러분들이 아주 잘 아는 고인돌 들어보셨죠? 고인돌이라는 거석, 우리나라에 아주 많이 나오죠. 전라도 지방 가면은 고인돌 유적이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가 제일 많이 가지고 있거든요.
취재를 시작하며 제작팀이 알아본 복천박물관은 시각장애인을 위한 음성 해설이 일체 갖춰지지 않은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전시물에 대한 설명을 부탁했는데요. 방문 예정을 알리고 유물 해설을 요청했을 때 이상화 해설사가 보인 첫 반응은 당혹감이었습니다. 앞을 볼 수 없는 시각장애인에게 보라고 만들어 놓은 박물관 전시물을 어떻게 설명하느냐는 거였죠. 설득 끝에 최선을 다해보겠다는 답변이 왔고 견학이 시작됐는데요. 밥 먹듯 하는 해설이었지만 그날의 해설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철기 시대에 오면은 무덤이 굉장히 다양해지고 지배자와 피지배자 간의 무덤 양식이 아주 달라지게 됩니다. 그 다양한 정도를 이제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데 여기로 한번 와보실게요. 무덤의 이제 종류에 대해서 다양한 거를 한번 볼게요.
듣는 내내 어딘지 모르게 불편한 마음. 여러분들도 느끼셨나요? 여러분이 보실 수 있는데 한번 볼게요. 지금 보고 계신 것 등등. 해설을 듣고 있는 사람들이 시각장애인이란 사실을 알면서도 오랜 동안 비장애인에게 맞춰진 해설은 곳곳에서 이렇게 난감한 상황을 연출했습니다. 시각장애인에게 박물관 해설을 한 건 해설사 인생에 처음 있는 일이라고 하니 어쩌면 예상된 결과였는지도 모르죠.
시각장애인 장지승 부산 맹학교 학생입니다.
모르고 있었던 정보를 알게 된 게 일단 좋은 건데, 안 좋은 점은 무덤의 크기나 그런 거를 말하실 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만 설명을 하니까 정확히 어떻게 생겼는지도 모르는데 크기는 어느 정도인지도 모르겠고.
시각장애인 김자영 부산 해마루학교 선생님입니다.
아무래도 그분 해설사님의 설명만 듣고 이동을 하기엔 좀 무리가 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해설사에게 직접 설명을 들으니 유익한 점도 있었지만 전시물의 구체적인 형태나 크기, 위치 등을 짐작하기는 어려웠다는 반응이었는데요. 짐작하기가 어려웠던 건 이상화 해설사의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부산 복천박물관 이상화 해설사입니다.
저는 좀 준비하면서 조금 힘들었던 게 보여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까. 이분들이 볼 수 없는 상황에서 어떻게 받아들일지 저도 궁금하고 조금 부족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좀 만질 수 있거나 시각 외에 다른 것들로 접근할 수 있어야 되는데 아직 저희 그런 시설이 좀 없는 것 같아서 조금 힘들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 시설이 없는 것 같다. 우리나라 박물관의 여건을 한마디로 정리해 놓은 말 같습니다. 유물에 대해 설명해 놓은 기본적인 안내판은 있지만 시각장애인을 위해 마련해 놓은 전시 음성 해설은 없다. 역사적 가치가 높은 고분은 많지만 시각장애인이 만져볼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촉각 전시물은 없다. 시각장애인을 위한 해설 교육을 받아본 해설사는 단 한 명도 없다. 이것이 우리나라 박물관 대다수의 현실이다. 박물관이라고 하면서 시각장애인을 위한 시설은 아무것도 없다고 하면, 도서관이라고 하면서 소설만 있고 시는 없다는 것과 뭐가 다를까요?
누군가의 입장에서 누릴 수 없고 즐길 수 없는 건 매한가지가 아닐까요?
이효찬 씨입니다.
글쎄요, 이게 다 시각적으로 보는 내용들이라 안 보시는 분들이 여기 와서 어떻게 관람을 하실지 저도 궁금한데요. 그것까지는 제가 잘 생각을 못 해봤는데 현재 우리 그냥 비장애인들이 보기에는 뭐 불편함이 없는데 다른 장애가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뭐 시설이나 뭐 이런 거는 좀 확장을 했으면 좋겠네요.
가족과 함께 박물관을 찾은 효찬 씨는 당연한 듯 혜택을 누리기만 했지 장애인의 입장은 한 번도 생각해보지 않았다며 질문을 건넨 제작진이 무색할 만큼 미안해하셨습니다. 한 시민의 입장에서도 잠깐만 생각해보면 장애인에 대해 배려하고 챙겨야 할 것들이 산더미인데 정작 최고의 문화시설이라고 말하는 박물관은 보기 좋게 전시만 해놓으면 이후의 일은 관람객이 알아서 할 일이라고 너무 안일한 생각을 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어떤 분들은 고작 박물관 한 곳의 상황만 보고 비약이 너무 심한 것 아니냐고 되물어 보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것이 비약인지 아닌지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서울 용산구의 국립중앙박물관, 여러분들 가보셨나요? 전 세계 6위를 자랑하는 규모답게 박물관 입구에서 전시관 쪽을 바라보면 감탄사가 절로 나올 만큼 위용이 압도적입니다. 연중 너댓 개의 특별 전시가 기획되고 수시로 상설 전시가 열리며 때마다 아동이나 노약자를 위한 교육 프로그램까지 진행되고 있으니 이만하면 대한민국 최고의 박물관이라 할 만한데요. 비장애인이 아닌 장애인도 박물관이 주는 혜택을 누리며 문화와 예술을 즐기고 있을까라는 질문을 던져본다면 답은 조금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동아대학교 이정은 교수입니다.
국립중앙박물관의 정책적 측면에서도 이제 이들을 위한 여러 가지 접근성 강화 측면을 노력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현실 점검에 있어서는 사실은 얼마만큼 시각장애인 분들이 박물관에 왔는지 그리고 어떻게 전시를 경험했는지에 대한 조사가 조금 후속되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박물관으로서 당연히 갖춰야 할 장애인에 대한 배려라는 측면을 놓고 보면 현재 국립중앙박물관은 최고의 박물관이라기보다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박물관 쪽에 더 가깝습니다. 장애인들의 관람을 위해 기존의 음성 해설이나 촉각 전시물을 활용하고 있긴 하지만 시각장애인용 전시나 그림 음성 해설을 제공하는 경우는 손에 꼽을 정도입니다. 그나마도 특별 전시에 한정돼 있을 뿐 상설 전시의 경우에는 아직까지도 촉각 전시물과 점자 안내판이 전부입니다.
2020년에 한국문화관광연구원이 내놓은 장애인 접근성 강화를 위한 박물관, 미술관 가이드라인 수립 방향 연구에 보면 박물관이나 미술관에서 시행하고 있는 전시 안내 보조 및 안내 서비스 제공 여부와 관련해 조사한 내용이 기록돼 있는데요. 휠체어와 엘리베이터 같이 가장 기본적인 이동수단을 제공한다는 것이 77.4%로 가장 높았고, 점자 책자 제공은 17.4%, 촉각 전시물 제공은 10.4%, 수화 안내 영상 서비스는 9.6%를 나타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점자책을 제공하는 비율이 고작 17.4%였던 데 반해 영어를 제외한 다국어 리플렛 제공은 34.8%나 됐습니다. 그리고 더 놀라웠던 건 아무런 서비스를 제공하지 않는다는 대답이 11.3%나 됐고, 박물관에서 가장 중요한 컨텐츠인 전시물에 대한 음성 해설은 아예 통계조차 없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어떠세요? 비장애인의 입장에서 볼 때 이만하면 된 거 아니냐고 생각하셨나요? 아니면 보는 건 위주인 박물관에서 시각장애인에게 제공하는 서비스라는 게 고작 엘리베이터와 점자책이라니 너무 부족하다고 느끼셨나요? 적당하고 부족하다의 정도를 떠나 이것이 우리나라 박물관이 관람객인 장애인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10%의 촉각 전시물을 믿고 17%의 점자 책자를 믿고 문화를 즐기고 누리기 위해 박물관을 찾을 시각장애인이 과연 몇 명이나 될까요? 그나마 2년 전에 발간된 자료이니 현재 상황은 많이 달라졌을 거라고 애써 위로를 해야 하는 걸까요? 하지만 현재 상황이라고 해서 크게 달라진 건 없는 것 같습니다.
국립중앙박물관 이재호 학예사입니다.
지금도 입구에 보면은 이제 점자로 동선 안내를 하는 촉지도가 각 실 앞에 놓여 있고, 그다음에 보도블록에서 이렇게 안내 동선을 이제 전맹자분들도 진입하실 수 있는 데까지는 저희가 준비가 되어 있죠. 하지만 이제 각 전시실에 입장해서 이렇게 전시품 하나하나를 감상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사실 아직까지 거기까지 이르지 못했고, 지금도 상설 전시실에 가보시면 주요 작품들에 대한 촉각 전시물이 이제 곳곳에 있긴 합니다. 이제 최종적으로는 이제 예를 들어 시각장애의 경우 이제 전맹자분들도 거기까지 혼자 가셔서 작품을 감상을 하거나 설명을 들을 수 있는 그런, 거기까지 이를 수 있으면 가장 좋겠죠. 이제 거기는 하나의 이상적인 목표라고 저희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이 문제에 마침표를 찍으려면 시각장애인이 혼자 박물관에 도착해 스스로 전시실을 찾아가고 전시실 내에서 자연스럽게 이동하며 전시물을 감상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전시물 관람은 고사하고 지금의 상황을 보면 박물관을 찾아갈 이유조차 보이지 않습니다.
박물관은 기본적으로 장벽이 없는 곳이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특히나 뭐 비장애인, 장애인 구분 없이 정말 똑같은 경험을 할 수 있도록, 그리고 이제 그들이 존중받는다는 그런 느낌이 들 수 있도록 조금 더 이제 다각도적으로 노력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대한민국 최고 박물관답게 국립중앙박물관은 연중 관람객 수가 300만 명이 넘습니다. 다른 나라 박물관과 비교해봐도 결코 적지 않은 숫자죠. 거기다 2020년 국립중앙박물관 만족도 조사를 보면 내국인 관람객의 만족도가 87.4점, 평가가 꽤 좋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전시 편수 자체가 줄어들고 관람 환경 역시 제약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높은 점수를 받았다는 건 내국인 관람객을 만족시키기 위해 박물관이 꽤나 노력을 했다는 뜻일 테고 그 노력이 관람객에게 충분히 전달되었다는 의미일 겁니다. 하지만 그 내국인 관람객 숫자 속에 시각장애인의 비중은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비장애인 관람객에게는 최고의 박물관일지 모르지만 시각장애인 관람객에게는 보이지 않는 박물관, 지금 우리나라 박물관의 현실입니다.
시각장애인 김헌용 서울 신명중학교 선생님입니다.
도슨트가 옆에서 비장애인들 대상으로 가이드를 해줬었는데 그걸 같이 들으니까 너무 감질이 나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그분이 굉장히 설명을 잘 해주시지만 이거는 이제 비장애인을 선정하고 하는 가이드이기 때문에 딱 중요한 지점에서 설명을 멈추더라고요. 그림에 대해서 설명할 때 이런 그 주변적인 어떤 배경 지식을 쭉 설명하면서 자, 지금부터는 이제 한번 직접 감상해 보시죠 라고 하는 거죠. 그때마다 아, 지금부터 이제 시작인데 딱 그 문턱에서 멈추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오히려 그런 배제의 경험, 그 상대적 박탈감 이런 것들이 좀 컸던 것 같아요.
시각장애인 박영준 부산 맹학교 선생님입니다.
20년 전에 루브르 박물관 전시회 모조품을 부산에서 했던 기억이 나더라고요. 그때는 손톱, 발톱 모양까지도 정확하게 이렇게 표현을 해놓았고, 그렇다 직접 만져보면서 안내인분이 직접 설명도 해주고 그 기억이 갑자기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시각장애인들의 접근성을 위해서는 그런 부분이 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박물관이기에 더 엄격한 잣대를 대고 모두를 포용해야 한다고 말하지만 사실 시각장애인의 볼 권리, 누릴 권리가 꼭 박물관에서만 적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가장 보편적이랄 수 있는 텔레비전과 영화 역시도 시각장애인의 권리를 이야기하는 데 있어 빼놓을 수 없는 분야인데요. 차이점이라면 이런 겁니다. 장애인 접근성 차원에서 박물관이 이제 막 걸음마를 시작한 수준이라면 텔레비전과 영화는 이미 청각장애인을 위한 수어 방송이나 자막 방송, 시각장애인을 위한 화면 음성 해설을 충실히 제공하고 있다는 것. 자, 잠시 1998년으로 가보겠습니다.
임봉주 때도 관호 저격 때도 그녀는 어김없이 두 발만 사용했어. 그때마다 넌 항상 그녀의 표적 속에 노출되어 있었는데도 말이야.
1998년 당시 한국농아인협회 김철환 기획부장입니다.
영화 쉬리가 개봉되고 아마 쉬리가 2, 3월쯤인가 개봉됐을 거예요. 상영되고 얼마 없어 청각장애인분들이 왔었어요. 쉬리가 인기 끄는데 왜 장애인들은 볼 수 없냐, 방법 없냐 이런 민원을 이제 제기하는 거예요. 그런 얘기를 몇 차례 들으면서 고민이 좀 되더라고요. 이거 어떻게 해결해야 되나 고민하다가 무식하면 좀 용감하다고 하잖아요. 강계 필름 쪽에 일단 전화를 했어요. <laughs> 그 청각장애인들이 그 영화를 너무너무 보고 싶었는데 자막만 나오면 될 것 같은데 필름 한 벌만 주십시오. 그랬더니 흔쾌히 필름을 주겠다는 거예요.
영화 쉬리의 필름을 받아온 철환 씨는 영화에 자막을 입히고 따로 공연장을 빌린 뒤 청각 장애인들을 불러 모아 영화를 상영했습니다.
평생 영화를 볼 거라 생각을 못했다. 영화는 뭐 죽을 때까지 한 번도 볼 거라 생각 못했는데 영화를 보면서 정말 가슴이 뻥 뚫린 것 같다. 너무너무 좋다. 뭐 그런 얘기를 하시는 분도 있고.
당시 이 일은 자신의 권리를 정당하게 주장하는 일이, 그리고 그 주장에 귀를 기울여주는 일이 얼마나 가치 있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는지를 보여준 일대 사건이었는데요. 기적처럼 순식간에 이뤄진 청각장애인들의 영화 보기는 장애인의 볼 권리라는 쟁점에 불을 당겼습니다. 곧이어 청각장애인들이 영화를 볼 수 있는 거라면 우리도 가능하지 않겠냐며 시각장애인들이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철환 씨를 비롯해 여러 사람들이 또다시 바빠졌죠. 이번엔 시각장애인인 만큼 대사가 없는 부분에서 배우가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는지 글을 써서 설명하듯 읽어주기로 했습니다. 이것이 영화에서 화면 해설의 시작이 됐고, 이렇게 해서 화면 해설이 들어간 국내 1호 배리어 프리 영화가 탄생했는데요.
그저 우리 그 증명서 같은 걸 서로 써주면 어떨까요? 위에 남성식 동지는 공화국을 위하여 근무한 자임을 증명함. 조선인민군 중사 오경필, 전사 정우진. 뭐 이딴 식으로요.
야, 그거 좋은 생각 같다.
그렇지요.
놀고 업대 자빠져 있구만.
2000년에 상영된 공동경비구역 JSA. 생생한 느낌을 전달하기 위해 성우가 야외 극장에서 라이브로 해설을 읽었다니 진행이 원활하게 이뤄졌을 것 같진 않지만 분명한 건 시각장애인들에게 잊지 못할 순간이 됐을 것이라는 거죠.
우리가 밥만 먹고 사는 건 아니거든요. 그 얘기는 뭐냐면 어떤 삶의 질을 확장을 시키려면 사실 문화예술 쪽, 일반적인 그 삶의 문화를 넘어서서 문화예술까지 확장이 돼야 돼요. 근데 아직까지 장애인들에 대한 논의는 그것까지 못 가고 있어요.
옛 전남도청이란 붉은 글자가 있고 1층에는 옛 전남도청 복원추진단 현판이 있다.
지난 9월 29일 부산의 한 녹음실. 27회 부산국제영화제 상영작 중 배리어프리 영화 또 바람이 분다의 화면 해설 작업이 진행 중입니다.
비 내리는 오후 구묘역. 비옷을 입은 방문객이 묘비 옆에 안내문을 허리 숙여 읽고 있다.
자, 2350 전구간 다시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조금 천천히 읽읍시다. 자, 이른 저녁부터 다시 할게요.
네. 네. 이른 저녁, 함은순이 건어물 가게 앞에 손수레를 세워놓고 수레 위에 채소들을
장애인에 대한 배려 정책이 가장 늦게 진행되는 분야가 문화예술 영역이라고 하지만 시도와 도전과 시행착오라는 일련의 과정을 겪으며 텔레비전과 영화에서의 배리어 프리, 즉 장애물이 없는 영역은 지금 이렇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서울시청자 미디어센터 류위훈 센터장입니다.
저희 기관이 장애인 방송을 총괄을 하는데 자막 100%, 화면 해설 10%, 수어 5%, 이 법적 기준 때문에 다 구현이 되고 있는 지점들이 있거든요. 방송 매체들이나 영화들이 배리어프리 서비스를 한다고 해서 더 돈이 되는 것도 아니고 엄청난 박수를 받는 것도 아니고, 근데도 불구하고 당연히 되어야 될 가장 기본이기 때문에 이제 하는 것인데,
돈벌이가 되는 일도 아니고 박수를 받는 것도 아니지만 당연히 지켜져야 할 기본 중에 기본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것이 특히나 사람의 권리에 관한 일이기 때문에 배리어 프리는 계속해서 이어져야 하고 더 큰 무대로 확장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그러려면 배리어 프리 정책이 체계화되고 뒷받침돼야 한다고 충고합니다.
지금까지 어떻게 보면 선의에 기대서 어떤 공적인 가치에 기대서 많이 왔다면 지금은 주력해야 될 부분들이 그 어떤 법적인 체계, 제도화시키는 부분이 많이 가야 될 것 같고, 그게 결국엔 영국처럼 500개 뮤지컬 극장에 배리어프리 서비스가 다 되듯이 방송, 영화, 영상뿐만 아니라 뮤지컬이나 또 미술 전시회, 박물관, 무용까지 전방위적으로 어떤 제도화시켜 나가는 과정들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한다고 하고는 있지만 사실 텔레비전이나 영화에서의 배리어 프리도 다른 나라의 수준과 비교하면 보잘것없습니다. 하지만 해야 할 일이라는 선의의 정당성이 있고 법적 기준도 있었기 때문에 꾸준히 해올 수 있었던 것인데요. 이 모두가 박물관보다 조금 먼저 시작한 결과일 뿐 현재도 노력하고 있고 앞으로도 노력해가면서 모두를 위한 매체, 모두를 위한 영화, 모두를 위한 공간이 돼야 한다는 점은 텔레비전이든 영화든 박물관이든 다르지 않습니다. 그러니 뒤를 이어 박물관도 시작하면 됩니다. 앞선 사람들이 청각장애인의 볼 권리를 외면하지 않고 그 목소리에 귀를 기울였던 것처럼 장애인과 어우러져 함께 하고픈 사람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면 됩니다.
김맹성 씨입니다.
전문적으로 장애인들을 위한 그런 가이드를 배우신 분들이 이제 상주하면서 장애인 분들을 가이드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양철호 씨입니다.
음성으로 인한 설명 또는 바닥에 점자도 많이 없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이제 보도블럭 같은 경우도 필요할 것 같고, 음성으로 파일을 제공해서 들으면서 관람할 수 있도록 제공이 되면은 훨씬 더 많은 것을 누리면서 관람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이효찬 씨입니다.
그래도 많이 노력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게 한 번에 확 발전할 수는 없으니까. 근데 이제 조금씩 조금씩 바뀌고 있는데 좀 더 그 속도를 좀 빨리 했으면 좋겠네요.
박물관에 대한 비장애인의 만족도가 아무리 높아도 그 관람객 명단에 장애인이 빠지면 결국 절반은 보이고 절반은 보이지 않는 반쪽짜리 박물관으로 남을 수밖에 없습니다. 보이지 않는 박물관으로 남느냐, 보이는 박물관이 되느냐.
이 장애인들이 다양하게 접근할 수 있고 다양한 서비스를 백화점식 서비스가 돼야 돼요. 문화 영역에서 이걸 통해서 삶의 질을 높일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먼저 해야 된다고 봅니다.
자, 이제 모두에게 보이는 박물관이 되기 위해서 고민 한번 제대로 해보시겠습니까? 내일 이 시간에는 KNN 라디오 특집 다큐멘터리 4부작 소리로 보는 박물관 제3부 장벽을 넘는 박물관 편이 방송됩니다. 많은 애청 바랍니다. 이 프로그램은 방송통신위원회의 방송통신발전기금을 지원받아 제작한 것입니다.